단지 돈 때문에 만 이천 명 이 상황에서 돈 벌려고 갔다? 그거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김정은을 너무 무시하는 거예요. 김정은이라는 인물을 그렇게 과소평가하면 안 돼요. 김정은은 사회주의 강국, 김정은 시대를 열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러시아한테 많은 걸 받고 싶어 해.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특별한 경제 강의 머니특강. 안녕하세요. 주식초등학교 여러분. 저는 오늘 특강을 맡은 조한범이고요. 통일연구원 석좌연구위원, 그리고 북한 전문 유튜브 대동강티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김정은이 이제 돈 벌러 갔다 이런 얘기 있죠? 그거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김정은을 너무 무시하는 거예요. 김정은을 너무 과소평가하는 거예요. 이미 지금 북한은 탄약과 무기를 지원으로 인해서 경제적 지원을 받고 있어요. 북한 장마당에서 밀가루 값이 확 떨어졌어요. 왜? 밀가루가 주요 수출국이거든요, 러시아. 석유 수출국, 에너지, 그 다음에 비료 수출국. 이 세 개만 받아도, 그 다음에 지금 무기 주는 걸로도 달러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근데 단지 돈 때문에 만 이천 명, 만 이천 명에서 안 끝나요. 전투병력이라면. 공병국이라면 만 이천 명에서 끝날 수 있어요. 근데 전투병이라면 만 이천 명에서 안 끝나거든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돈 벌려고 갔다? 김정은 욕하긴 좋죠, 그러면. 그러나 김정은이라는 인물을 그렇게 과소평가하면 안 돼요. 김정은은 사회주의 강국, 김정은 시대를 열고 싶어 하는 거예요. 물론 꿈도 못 꾸죠. 그러니까 러시아한테 많은 걸 받고 싶어 해. 그 중에 하나가 뭐냐? 무기예요. 무기. 뭐, 무, 뭐 북한한테 무기 가져간다면 그거 말고 러시아는 소모성 탄약이 지금 필요한 거지 첨단 기술은 러시아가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일각에서 나오는 핵추진 잠수함, 아이씨비엠 기술, 인공위성, 그거는 핵추진 잠수함은 줘도 못 먹어요, 북한이. 호주가 영국과 미국으로부터 핵추진 잠수함 기술을 받아서 전적으로 기술을 받기로 했어요. 건조만 호주에서 하거든요. 이게 오커스 동맹이에요. 이천이십이 년에 약속했는데 첫 번째 핵추진 잠수함이 언제 나오는지 아세요? 이천삼십 년대 중반이에요. 호주 선진국이잖아요. 근데 저 가난한 나라가 핵추진 잠수함 기술 준다고 바로 만들어요? 말도 안 되죠. 아이씨비엠 기술 안 줘요, 그거는. 인공위성 기술을 줘도 아마 옛날 기술을 줄 거예요, 조금은. 그럼 뭘 받을까? 자, 우리가 월남전 얘기를 해볼게요. 육십사 년부터 칠십삼 년까지 파병했다고 그랬죠. 그 우리가 북한이랑 대치하는데 보냈으니까 안보 공백이 발생할 거 아니에요. 그 미국한테 야, 우리도 좀 뭐 줘. 그랬더니 미국이 준 게 뭔지 알아요? 육십구 년에 에프 포 팬텀이라는 거, 시청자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오래된 비행기. 우리 퇴역했어요, 오래 다. 육십구 년에 에프 포 팬텀 전투기는 세계 최강이었어요.
지금으로 치면 에프 삼십오, 심지어 에프 이십이 랩터 기능 정도의 그 정도로 좀 과장하면 막강한, 동북아에서는 아무도 그런 비행기가 없어요. 일본, 중공, 그 당시 소련도 없었어요. 북한은 물론 없었고, 이걸 일, 무려 육십구 년에 일개 대대를 우리한테 무상으로 임대해 줬어요. 그래서 우리가 몇 년간 동북아 최강의 공군력을 가진 적이 있어요. 압도적인. 지난해 구월에 바스토치니 우주기지 가서 러북 북러 정상회담 할 때 김정은이 제일 오래 머문 데가 어딘지 아세요? 수호이 전투기 공장. 전투기 공장 가서 심지어 비행기 안에도 타봤어요. 이렇게 자세히 봤어요. 저는 그걸 어떻게 해석하느냐. 어, 이거 내, 내 거야, 내 거. 이제 미래에 내 거야. 러시아가 그 정도 준다고 안 했겠어요? 저 많은 인원을 보냈는데. 그 다음 탱크, 장갑차, 야포. 북한이 만들지만 정밀도가 떨어지거든요. 현대화 안 됐거든요. 이 기술들을 러시아가 전수해주면 북한의 전력은 비약적으로 향상이 돼요. 그 다음 인민군이 가서 전투 경험을 어떻게든 피해 대가로 얻어올 거 아니에요. 현대전은 드론전이고. 그러면 전력, 무기 개량, 전투 경험, 그 다음에 파병했으니까 러시아도 이제 빚을 갚아야죠. 파병해야 되죠. 거기다 돈 받을 게 어마어마하죠. 근데 단지 달러 받으려고 용병으로 갔다? 우리 안보가 지금 위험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우리 군, 우리 국민들 입장이 갈리거든요. 우리 전쟁 저거 전혀 아니니까 관심 끄자. 우리 전쟁이니까 파병하자. 살상무기 지원하자. 둘 다 틀린 얘기예요. 이 전쟁은 우리와 관련이 있는 전쟁입니다. 예를 들면 인민군이 포로가 돼서 우크라이나에 나 대한민국 갈 거야. 그럼 우리가 데려올 의무와 권리가 생겨요. 헌법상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그 다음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인민군이 거기서 하는 모든 행동은 우리 안보의 위협으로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전쟁 아니다, 신경 끄자. 그럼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국정원 정보사 가서 정보 얻어야 되는 거고 우크라이나 협력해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 근데 파병하자. 왜 파병합니까? 우리 전쟁이 아닌데. 파병하면 어떻게 돼요? 이게 인민군이랑 싸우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전쟁이 한반도로 전이가 돼요. 살상무기 지원하면 그 살상무기 인민군을 죽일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전쟁이 우리한테 전이 된다고요. 엮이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두 양 극단을 배제한 상태에서 우리와 관련이 있는 전쟁에 적절한 관여를 통해서 전략적 우리 이해관계를 관철시키고 다양한 옵션, 단계별로 옵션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지, 아무 신경 끄자, 당장 파병하자, 이런 극단이, 이런 극단적인 자세를 가지고는 국가안보와 우리 국익이 관철이 안 돼요. 지금은 신중하게 여러 솔루션, 여러 시나리오에 대응하는, 지금은 우크라이나 긴밀한 연락체계, 그 다음에 현장의 전장 정보, 인민군의 정보, 또 우크라이나에 대한 인민군의 정보, 우리는 우크라이나 인민군에 대한 정보가 많잖아요. 우크라이나는 전장 정보, 인민군, 이런 거 서로 교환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은 현대전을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계기, 계기, 계기잖아요. 관계없이 우리가 가서 전쟁이 어떻게 돌아가는 정보를 받아내야 돼요. 그래야 이게 우리 안보에 도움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양극단을 배제하고 우리 국익을 중심으로 한 그런 정책들을 펴야 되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정치권도 공감대를 형성해야 된다. 이 정쟁에 이 상황을 활용하는 그런 건 지양을 해야 돼요. 또 국민 여론도 신중하게 우리 국익 우선의 관점에서 봐야 될 때입니다. 러시아의 병력 파견은 하루 이틀 결정해서 되는 게 아니고, 지난해 구월 바스토치니 북러 러북 정상회담, 그 다음에 유월 십구일 금년 정상회담, 이걸 계기로 이미 준비가 오래전부터 되고 있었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미 계획이 진행 중인데 시월 삼일, 구일, 십일 세 차례라고 했거든요. 물론 더 많을 거예요. 본인들이 확인한 것만 시월 삼일, 구일이지, 시월, 시월 구일, 십일이지. 그러니까 이것과는 무관하다. 지금 여러 가능성이 있는데요. 제가 말하는 거에 따라서 이해관계가 갈리니까 제 개인적 추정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어요. 일단 북한의 이 자작극은 가능성이 제일 희박해 보여요. 왜냐? 북한이 분명히 그랬거든요. 노동당 본부청사 하늘 상공에 나타났다고 사진을 공개했고, 이걸 또 노동신문에 공개했어요. 주민들이 보는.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냐면, 노동당 중앙청사 본부청사는 누가 있는 데냐면 김정은이 있는 데거든요. 북한에서 김, 김정은은 신으로 추앙받아요. 근데 김정은 머리가 세 번이나 뚫렸고 전단을 뿌렸다고 그러는데, 자, 첫 번째 가능성, 총비서 동지 이렇게 조작을 해봅시다. 중앙청사가 뚫렸다고 본부청사가 그런 기획을 올리면 그 순간 처형당합니다. 왜냐하면 신격화된 김정은을 이용하는 거니까. 두 번째, 조작했다면 그렇게 김정은과 김주애가 뭐 고급 옷을 입고 무기를 사고 이런 내용을 북한 일반 주민들이 볼 수 있게 그 전단을 만드는 걸 만들겠어요? 가능성 희박하다. 자, 두 번째 가능성은 한국이 하는 거죠. 대한민국이. 그럼 대한민국 군이 했느냐? 절대 안 했을 겁니다. 이건 확신할 수 있어요. 왜냐? 대한민국 군이 작전을 하는데 그렇게 허술하게 할까요? 전단 뭉치도 허술하고 전단 내용도 허술하고 전단도 묶어서 살포가 아예 안 돼 공줄로 묶어놨거든요. 그렇게 허술하게 할까요? 두 번째, 북한이 공개한 정찰기는 대한민국이 쓰는 원거리 정찰용 드론과 유사합니다. 그런데 정찰용 드론은 밑에 뭘 달 수가 없어요. 무게를. 여기끼에다 뭐 달고 싣고 가는 거 본 적 있어요? 똑같은 거예요. 뭐 실을 수가 없어요. 그걸 실으면 정상적인 비행이 불가능합니다. 그 소형 기체에.
낙하장치도 달 수가 없고, 그럼 장치가 커지는데 북한군이 공개했을 때는 비행기만 공개했거든요. 아무런 밑에 하부 장치가 없어요. 그 다음 또 하나, 북한군이 분석해 봤더니 뭐 과거에 여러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다는 기록을 찾아냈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군이 작전을 하면, 이것도 제 추정입니다. 무인기가 간다면 과거 기록은 모두 포맷하고 초기화시키지 그 기록을 그대로 오랫동안 그 보내겠습니까? 그 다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북한이 서울 항공에 무인기를 침투했을 때 우리가 정당방위를 북한에 보냈거든요. 그때도 유엔군 사령부는 우리도 정전협정 위반이라고 그랬거든요. 우리조차도. 그런데 유엔군하고 협의도 없이 우리가 했다? 자, 말이 안 되죠. 자, 그럼 북한의 자작극도 아니야? 우리 군도 한 게 아니야? 그럼 누가 했을까요? 자, 그럼 남는 건 민간단체죠. 그런데 지금 탈북민들 중심으로 전단을 보내고 있거든요. 탈북민 주요 단체들은 모두 안 했다고 그랬습니다. 했다면 했다고 그러지 안 했다고 할 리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또 전단 내용이나 그런 걸 봤을 땐 전문적인 탈북민 대북단체가 아닙니다. 그리고 탈북민 단체들은 저 정도의 드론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럼 남는 건 탈북민 단체가 아닌 나머지 단체인 거죠. 근데 저 드론 기술은 생각보다 어려운 기술이 아니에요. 드론 하는 사람들한테는. 드론 기체가 저 정도 기체면은 한 백오십만 원 정도 하고요. 평양까지 갔다 오는 거. 자동차 내비게이션 생각하시면 거기 들어있는 게 내비게이션이 한 삼, 사십만 원밖에 안 해요. 그 다음에 지피에스 한 십만 원, 이십만 원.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전단은 오만 장 정도 인쇄해도 백만 원 안 합니다. 그러니까 요걸 합치면 이번에 북한에 갔다 온 작전을 했던 비행기 드론은 아마추어 수준의 드론 능력만 있으면 누구든 할 수 있는 거다. 일반 국민이 생각하기에 첨단 기술인 것 같은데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드론 기술을 가진 북한 전문단체가 아닌 민간단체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 있다. 했다는 게 아니고 제일 높다. 그러나 그런 전문적인 대북단체가 아닌 드론 기술을 가진 단체가 단독으로 했는지, 드론 기술을 가진 단체가 우리가 모르는 대북단체와 협업을 했는지 그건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작극, 북한 자작극 가능성 희박하고 우리 군을 했을 가능성은 만무하고 남는 건 민간 쪽이다. 그 중에서 드론 기술을 가진 쪽일 거다. 왜냐? 이미 인터넷 영상을 찾아보시면 드론 동호회들이 북한을 찍어온 영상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 차례 제가 아는 정보로는, 첩보로는 민간단체들이 드론을 북한에 여러 번 보냈습니다. 최근에도 다녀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민간일 가능성이 제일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지금 북한은 이걸 이용해서 전쟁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있어요. 왜냐하면 김정은 정권이 남북 관계를 전쟁 관계로 전환했고 적대적인 이국 관계로 전환해 버렸거든요. 그러면서 내부에서 전쟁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국 관계만 얘기했으면 괜찮은데 통일 민족 개념을 헌법에서 삭제하라고 함으로써 내부에서 이데올로기적인 혼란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통일 민족 개념은 김일성의 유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데올로기적인 혼란, 그 다음에 적대적 이국가론 선언에 따른 전쟁 분위기 고취, 이걸 위해서 이번 무인기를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본인들의 수모죠. 본부 청사가 뚫렸다는 건 그걸 감수하고서도 이걸 공개하고 있다. 그리고 이걸 공개하면서 바로 북한 청년 백사십만 명이 군 입대 탄원을 하는 행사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공개한 부담을 무릅쓰고 전쟁 분위기 고취, 그 다음에 체제 결속을 도모하겠다 이렇게 봐야죠. 그만큼 북한 정권이 지금 취약하다. 이런 극단적인 선택까지 한다. 왜냐하면 이거 창피한 일이거든요. 보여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선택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